여러분 반갑습니다. 윤박사 성경인물을 진행하는 윤행배 목사입니다. 강의를 이렇게 열심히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표하고자 합니다. 저는 강의를 이렇게 준비할 때마다 때로는 생각지 않는 실수도 하고 또 마치고 나서 아쉬운 마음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지난번 그 강의 유월절 예고 편에서는 제가 시간 약속에 쫓기다 보니까 마이크를 이렇게 설치도 <laughs> 못하고 강의를 했더라고요. 다 하고 나서 이렇게 들어보면서 보니까 아, 큰 실수를 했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맹인은 사람을 많이 죽인 사람일수록 맹인이 된다는 뭐 좀 극단적인 표현이지만 강의를 많이 해야 그런 실수가 줄어들겠다 그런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점점 앞으로 많은 그런 유튜브 동영상을 올리면서 여러분들이 좀 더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또 그렇게 준비하도록 실수 없이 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강의를 들어주시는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제 강의가 좋으시면 구독 또 좋아요. 제가 구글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구독 신청하는 것보다 어제 제 아는 목사님 옆에서 구독 신청할 때 보니까 유튜브로 들어와서 유튜브에 검색창에 윤박사 성경 인물을 치고 들어와서 거기서 이렇게 구독창을 누리는 것이 아주 더 간편하고 쉬운 것 같았습니다. 구글에 들어오면 그 인증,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 유튜브로 들어오면 로그인이 필요 없는 것을 알았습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 구독을 하고 싶으면 구글의 검색창에 윤박사 성경 인물을 치고 들어오는 것보다는 유튜브로 들어와서 검색창에 윤박사 성경 인물을 치고 들어오면 훨씬 구독 신청하기 좋은 것을 제가 알았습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 많이 구독해 주시고 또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이렇게 알려주셔서 윤박사 성경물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시청을 통해서 이 유튜브가 윤박사 성경인물이 활성화되고 또 제가 큰 용기를 얻고 또 그렇게 준비해서 여러분에게 유익한 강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강의하고자 하는 것은 출애굽기 12장의 첫 번째 유월절에 대한 그런 하나님의 지시와 명령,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천한 내용들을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2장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기를 유월절 있는 달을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민간력이 있습니다. 1, 2, 3, 4, 5, 6, 12개월로 1년을 나눈 민간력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유월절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게 되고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이제 새롭게 거듭나게 됨으로 인해서 새로운 역사의 새로운 시작에 걸맞게 그들이 유월절이 있는 달을 하나님께서 첫 번째 달로 하라. 첫 번째 달을 하라. 애굽은 하지가 첫째 달이었다고 합니다. 이게 나일강이 범람하는 아주 중요한 그 어떻게 보면 농업이 시작되는 그 시기를 첫째 달로 기준을 했다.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을 하고 이제 그들이 새로운 시대를 맞이했을 때 그 시대를 첫 달로 하라. 그래서 유월절이 있는 그 아비월을 첫째 달로, 그 민간력의 7월 달이 이제 새로운 달이 그렇게 되게 하셨습니다. 이 아비월의 뜻은 보리의 푸른 이삭이다. 그런 뜻을 갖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그때 이제 보리의 푸른 이삭이 이제 나는 그 시기니까 아비월이 그런 원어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에스더나 느헤미야서에 가면 이 아비월이 니산월, 그러니까 그 페르시아의 달력의 이름으로 이렇게 니산월로 이렇게 호칭이 같은 달인데도 부르는 이름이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압비월, 이 달이 이제 종교적으로 첫째 달이 되었습니다. 이달 여흘에 어린 양을 이렇게 잡는다. 이 잡는다는 이 의미는 우리가 그 6절에 잡는다와 좀 차원이 다르고 10일 날은 이렇게 1월 10일 날은 그 압비월의 1월 10일에는 양을 이렇게 어떤 양을 유월절 양으로 쓸 것인가를 잡아놓는다는 것이요. 그 나중에 이제 14일 날에는 실제로 이렇게 각을 뜨고 양을 잡는 것이고, 오늘 10일 날에는 양을 준비해 둔다는 거죠. 왜 이렇게 합니까? 당일날 잡는 것보다는 미리 준비를 해 놓으면 한 사흘 동안 혹시 흠이 있는지 없는지 또 양의 그 제물의 상태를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이렇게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혹시 이렇게 잘못되었다면 생각지 않는 흠이 발견되면 교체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또 이 양 한 마리에 당시에 한 10명의 사람들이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양을 잡을 때는 그 식구가 그렇게 10명이 안 되면 이웃 식구들하고 같이 이렇게 어울러서 10명을 맞추어서 그렇게 계산을 해서 분량을 계산해서 그렇게 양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식구도 그렇게 맞추기도 했습니다. 이 양은 흠이 없고 1년에 되었고 수컷 가운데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양이 없는 사람은 염소를 선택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수컷으로 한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당시에 첫 번째 유월절에 그것은 애굽의 첫 번 유월절에 그 열재앙의 심판 아닙니까? 당시에 그 바로 왕으로부터 계집종이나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도 하나님이 심판하시니까 이 장자가 바로 표현이 좀 그렇지만 또 가축도 그렇지만 다 수컷이 이렇게 심판을 받으니까 그에 비해서 이스라엘은 1년 된 수컷, 것을 준비해서 대속의 제물로 삼았다고 그렇게 학자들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된 것으로 이제 14일 날 밤에 이제 선나물과 무교병과 함께 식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유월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애굽에 처음 난 것, 또 애굽의 모든 신을 심판하는 그런 기회로 삼았고, 또 이날 어린 양을 통해서 대속의 제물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로 삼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